오랜만에 아니근데 찾아왔는데요. 육이칠 대책이랑 그리고 구칠 대책이 나왔잖아요. 일단 각자 한 줄 평을 해주신다면?
등기 치러 가야지. <laughs>
집 빨리 사라.
그 어떻게 보면 두 분 다 보는 관점이 똑같네요.
저 주택 매수령이 아닌가 이건? 너무 셌나? <laughs>
일단 육억 대출 규제는 이건 좀 이상한 것 같고, 일단은 이렇게 인위적으로 문재인 정부 때 십오억 아파트 이상 그때 당시에 이제 고가주택 대출 전면 금지라는 정말 대단한 정책이 나왔는데 또 한 번의 대단한 정책이 또 나온 것 같아요.
현실 가능성이 좀 어렵다라고 보는 시각도 많잖아요. 물량도 너무 많이 던졌고.
현실적인 게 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얼마나 현실화 될지, 그리고 엘에이치 시행이라는 정말 좀 혁신적인 그런 정책이 나왔는데 이것도 사실 지금 막 공사비 늘어나고 있는데 이 발주처인 엘에이치가 맡아서 하는 시-, 사업 시행이라는 게 민간 건설사들이 얼마나 참여할 요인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
그래서 뭐 현실화하면 대책이 뭐 집값이 떨어질 거다 하는 분들도 있고 아니다, 지금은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또 데이터로 확실하게 설명해 주시는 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또 이 전망을 제대로 알려면 이게 과거의 데이터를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속 시원하게 말씀해 주실 분을 또 이렇게 모셨습니다.
<laughs> 모셨습니다.
와.
<laughs>
지난번에 저희가 작년 십일월쯤에 인터뷰를 한 것 같아요. 어쨌든 당시에 이제 책 제목이 상급집성 마지막 기회가 온다. 이제 책이 나온 지 한 뭐 일 년도 안 지나서 아직 단기적이라고 좀 볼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맞추신 것 같아요. 왜냐면 상급지 가격이 그 이후로도 일 분기 지나서 이 분기 때 유월에 이제 집값이 엄청 오르면서 대출 규제까지 나왔으니까 그것만 봤을 때는 마지막 기회를 잡으신 분들이 당연히 많겠죠?
엄청 올랐죠.
땅집고 시청자분들 중에서.
일단 민주 씨
그죠?
여기도
가봤나요?
저는 <laughs> 비밀입니다. <laughs>
그 전작에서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가 상급집성의 마지막 기회라는 표현을 썼지만 제 예상보다도 더 많이 오른 측면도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가장 큰 요인은 학습 효과 같아요. 민주당 정부가 과거에 들어섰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나. 결국은 서울에 특히 상급지가 굉장히 급등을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학습 효과가 좀 사람들을 먼저 움직이게 한 게 있지 않나 싶고요. 또 하나는 이제 칠월부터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가 시행되니까 그 전에 좀 빨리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야겠다. 그런 수요가 집중된 부분도 약간 가속도를 붙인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실 이재명 정부 시대 들어서서 육이칠 나오고 대출 나오고 구칠 공급 대책 나왔는데 이거 두 개는 좀 어떻게 보세요? 이재명 정부 시대 이제 부동산 정책은?
일단 육이칠 대책이 좀 중요한 게 그 전달 오월에 국토연구원에서 하나의 보고서를 냈거든요. 그 주택시장 변동성 확대의 사회적 비용과 향후 정책 방향이라는 보고서인데, 이걸 보면은 부동산 매매가를 움직이는 요인이 수도권은 유동성, 지방은 공급이라고 이제 명시를 해놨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육이칠 대책은 주로 이제 주택담보대출 육억 원 한도 제한, 이렇게 유동성을 억제하는 방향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반영이 된 것 같고요. 다만 그 안에서도 한 가지 좀 아쉬운 부분은 어, 이재명 당시 대선 후보가 이제 재건축 재개발도 활성화시켜서 공급을 확대하겠다는 어, 대선 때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는 그 육억 대출 규제, 이주비 대출 또 추가를 했단 말이죠.
네.
나왔죠.
그러니까 약간 재건축 재개발을 활성화에는 좀 역행하는 어, 규제였다고 보여지고, 또 하나는 말씀하신 구칠 공급 대책도 어, 아무래도 엘에이치가 어, 주체가 돼서 시행을 하겠다고 했지만 그러면 결국 또 공공 쪽으로 가겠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다만 현재와 같은 공사비 급등 상황에서는 엘에이치 시행으로 얼마나 많은 민간업체가 참여를 하고 얼마나 공급 효과가 확대될지, 또 대중들이 원하는 주택이 공급될지는 좀 어, 미지수인 부분이 좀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그럼 사실 백삼십오만의 공급 공약을 이제 내세우긴 했는데 <laughs> 현실성이 좀 있다고 보세요?
문재인 정부 때도 윤석열 정부 때도 공급 계획은 굉장히 컸는데 실제 그 물량 달성을 못했고요. 숫자는 얼마든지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인데 <clears throat> 그때보다 지금이 상황이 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공사비가 갈수록 너무 올랐기 때문에.
몰랐죠.
이천이십사 년에 서울의 정비사업 평균 공사비가 평당 팔백사십삼만 원이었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칠백오십일만 원 대비 십이 퍼센트 올랐고 이천이십 년 오백이십구만 원 대비해서는 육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공사비가 굉장히 급등한 상황에서 백삼십오만 호 공약에 대한 뭐 특별히 재원도 발표를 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현실성이 좀 떨어진다고 보고요. 지금 또 하나는 어, 인허가하고 일, 이 년 뒤에 착공 들어가는 게 일반적이었거든요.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이천십칠 년에서 이십 년까지 전국 아파트 인허가 물량이 백육십만 호였는데 그 일 년 뒤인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착공 물량이 똑같이 백육십만 호였어요. 그러니까 인허가 이퀄 착공이라는 공식이 있었거든요. 지금은 달라진 게 공사비 급등 이후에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인허가 물량이 백이십삼만 호였는데 그 일 년 뒤인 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 착공이 칠십칠만 호로 인허가 물량이 육십삼 퍼센트만이 착공으로 이어졌습니다.
음.
인허가가 된다고 해서 착공이 안 되는 사, 사정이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공공의 비중을 높인다는 것은 이러한 제반 해결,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민간 건설사가 뛰어들 유인이 좀 적지 않나, 공급 효과의 실효성이 좀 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실제로 그렇게 만약에 다시 재현이 된다면은 집을 사는 게 맞는 건지.
좀 간략히 말씀드리면 좀 불편한 진실일 수 있지만 민주당 정권 때 특히 집값이 많이 올랐고 어, 특히 서울과 지방의 격차가 민주당 정권 유독 많이 벌어진 게 현실이거든요. 그것은 저는 이제 우연의 일치가 아니다. 정책적인 부분이 분명히 작용했다고 보여지고, 가장 큰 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재명 정부와 과거 민주당 정부의 공통점 중에 하나는 결국은 다주택자에 대한 스탠스 같아요. 기본적으로 재건축 재개발도 규제를 하는 상황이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 결국은 유지를 하고 있고 이주비에도 육억 한도 대출을 적용한다.
네.
결국 재건축 재개발을 통하는 어떻게 보면 사익 추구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뜻이 보이고요. 또 하나는 다주택자 규제를 강화하기 때문에 또는 유지하기 때문에 다주택자의 스탠스가 결국은 보유주택을 줄여서 꼴똘한 한 채로 좀 몰리게 하는 현상이 과거 민주당 정권에도 있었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보면 시장의 상반기의 상급지 급등은 약간 그런 부분을 좀 선반영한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데이터는 뒤에 좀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지만 지금 공사비가 너무 올랐거든요. 공사비가 너무 올랐다는 건 분양가를 올릴 수밖에 없고 이 분양가를 올린 상황에서 이 분양이 되려면 기존 집값도 올라야 됩니다. 기존 집값이 내리면 분양가를 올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 분양이 안 되기 때문에 공급이 줄겠죠. 결국은 집값이 내려가기 힘든 구조에 있다. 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화두가 되는 게 결국엔 초양극화인데 네. 계속 어쨌든 이어질 것으로 보이시는 거죠?
별다른 정책의 변화가 없으면 그럴 수가 있는데, 한 가지 변수는 상급지 위주로 급등을 하니까 보유세 강화의 환경이 좀 조성되고 있다고 생각되거든요.
네.
사실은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좀 어느 정도 커져 있는 상황에서 어, 보유세가 상급지 위주로 좀 강화된다면 어느 정도는 좀 약간 상황이 변화될 수 있는 요소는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러면 이제 뭐 사실 공급 부족이 지금 명확한 상황이고 여러 이제 규제 같은 상황도 걸려 있잖아요. 그럼 만약에 지금이라도 조금 주택 매수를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어느 지역에 집중해야 될지 혹은 어떤 전략을 좀 세우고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사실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저는 현재 가격에는 버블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상급지 가격은 그렇습니다.
고점.
왜냐하면 지금 이 단기 고점이라고 말하기 어렵지만 중장기적으로 이 급등세 또는 이 상승세를 유지하기는 어렵다고 보는 게, 첫 번째는 이제 전세가율이거든요. 매매가에서 전세가가 차지하는 비중. 근데 지금 전세가율이 강남 삼 구 같은 경우 역대 최저치를 밑돌고 있습니다. 전세가가 주거가치를 상징한다 그런다면 매매가는 그 주거가치 플러스 투자가치라고 볼 수 있는데, 주거가치 대비 투자가치가 너무 과대하게 반영되어 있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 다만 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냐고 봤을 때 저는 앞으로 공급이 줄어든다는 그 심리적 압박이 되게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그 말인즉슨 사람들이 아, 지금 가격이 좀 비싸지만 그래도 사야 돼. 왜? 앞으로 공급이 심하게 떨어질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버블이 장기화돼 또는 이제 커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흉작이 이제 사태가 커지면 식량의 가치가 굉장히 오르잖아요. 근데 그게 정상적인 가치는 아니죠. 근데 흉작이 앞으로도 계속된다. 그러면은 이 버블, 농산물에 매겨진 적정 가치 이상의 가치, 버블은 장기화 또는 확대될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공급 감소가 계속될 거야 라는 프레임이 계속 사람들 머릿속에 있다면 버블이 용인하는 상황은 계속될 거라 보여주고요. 다만 이 버블이 언제 꺼지냐는 반대로 말하면 공급이 정상화되었을 때 버블이 꺼질 수 있다고 보여주고, 그 부분은 과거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서울 같은 경우는 일 기 신도시, 이 기 신도시 입주했을 때 버블이 꺼졌습니다.
네.
그 말인즉슨 삼 기 신도시가 입주를 해야 되는데 삼 기 신도시 입주도 지금 요원하기 때문에 버블이 당분간 꺼지긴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강남 삼 구가 너무 많이 오르니까 주변에서 사도 되냐고 하면은 뭐라고 답해 주세요?
주변에 안 그래도 그런 질문이 몇 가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런 걸 엄청 많이 물어보시고 상반기 때.
근데 중장기적으로는 이거보다 오르겠지만 단기적, 중기적으로는 지금의 정부가 보유세를 굉장히 강하게 매길 경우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런 부분은 좀 염두에 둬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어쨌든 거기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른 상황인데 상반기에 네. 급지로 따지기 좀 그렇지만 이제 가격대로 나왔을 때 네. 중급지 이런 것들이랑 사실 갭이 많이 벌어졌잖아요. 지금은 거기랑 차이가 많이 나는데 예전에는 사실 갭 메우기 뭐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는데 지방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것들이 좀 기대를 할 수 있을까요? 연세 상승 그건 어떻게 보세요?
그 약간 <clears throat> 예민한 부분을 건드려야 되는데, 그 지난 대선 때 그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서울 이십오 개구 중에 진 곳이 강남, 서초, 송파, 용산구 네 군데였거든요.
네.
이번 대선 말고 지난 대선 때 윤석열 후보가 이겼을 때 사실은 민주당 입장에서 굉장히 뼈아팠던 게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한테 이십오만 표 차이로 졌습니다. 그런데 서울에서 삼십일만 표 차이로 졌거든요.
네.
그러니까 서울에서의 패배가 대선의 패배로 연결이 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굉장히 치명적이었고, 그 전해, 전 대선 때 문재인 후보 때는 백사십이만 표 차이로 서울에서 이긴 걸 감안하면 삼십일만 표 차이로 진 거는 굉장히 치명적인 타격이었는데, 그 진 이유가 어떻게 보면 서울 일 주택자들을 좀 적으로 돌렸기 때문에 보유세 강화로 인해서 아마 지금의 정부는 그러한 어, 실수를 답습을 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당장 내년 유월에 어, 서울시장 포함해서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지방선거, 네.
어, 그런 걸 감안하면 서울 일 주택자를 적으로 돌리는 행동을 안 할 것 같고, 다만 강남, 서초, 송파, 용산구는 어차피 대선에서 졌던 곳이고 이 네 군데를 타격을 주는 행위는 별로 꺼리낌이 없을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음. 고가에, 예. 저도, 저도, 그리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쪽 지역은 보유세를 강화할 수 있지만 나머지 지역들에게는 보유세를 강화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주택담보대출 육억 원 한도 규제를 좀 피해갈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면 좀 십오억 이하 아파트가 약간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면 상급지역의 갭을 메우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